자, 이번엔 여기서부터 이마를 먼저 한번 빼줘야겠네요. 이마 여기 이 부분을 한번 뽑아서 extrude로 한번 뽑아주시고, 자, 여기 밑에 연결해 주세요. 이렇게 선 다듬어 줍니다. 이 부분이 이제 관자놀이 쪽으로 들어가는 건데요. 여기 정면에서도 보시면서 옆으로 좀 빼주셔야 될 것 같아요. 여기 얘네들 옆으로 살짝 빼주고, 그러면 이렇게 이제 얼굴 둥글게 올라가지게끔 외곽 라인 잡혔죠. 그리고 여기 모양 맞춰주시면 됩니다. 자, 여기 지금 이제 여기 라인 하나 남았어요. 그죠? 요 라인 하나 이렇게 맞춰줄 겁니다. 여기서부터 눈 있는 여기 빈 공간 extrude로 뽑아주신 다음에 똑같이 아래쪽은 머지로 맞춰주시고, 그리고 정리해 주시면 되겠죠. 눈꼬리 부분에서 이제 귀 윗부분 여기까지 연결해 들어갈 거니까 이렇게 모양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.
여기 라인을 지금 밑에 이 부분은 저희가 여기 밑에 부분은요, 여기 이제 목이 나올 거예요. 여기서는 목이 나올 거라서, 자, 어디까지 라인을, 목에 있는 라인을 사용을 해줄 거냐면은 정면 봤을 때 목이 여기입니다. 여기. 그러니까 여기 인중 가운데서 나오는 요 라인이 라인 그 밑에 있는 거죠. 그래서 여기서도 보시면은 인중 가운데 요 라인, 목이 여기서 나올 거예요. 밑으로 이렇게 여기서부터. 그래서 자, 저희가 볼로 들어가는, 요 귀로 들어가는 라인은 얘네가 요 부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귀로 들어갈 거예요. 지금 라인이 4개가 생겼죠. 그죠? 그 나머지 얘네들은 밑에 있는 애들은 여기 밑에 있는 요 부분은 귀 밑으로 이렇게 들어갑니다. 여기가 이제 턱선이 되는 거예요. 얘네가 턱선이 되면서 목으로 내려오는 거고요. 그리고 여기 그 위에 있는 볼들은 이제 귀로 5개까지 가도 되겠네요. 여기까지 이렇게 귀로 들어가주는 라인이 될 겁니다. 조금 부족한 감도 있지만, 그래서 자, 먼저 요거 나눠서 좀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. 요 부분하고 여기 턱 밑에까지 선택을 해서, 턱 밑에까지 선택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여기서 이제 목이 나올 거니까 일단은 여긴 놔두시고 귀부터 들어가겠습니다. 이렇게 그리고 중간에 라인은 두 줄 정도 더 추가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제 거 같은 경우는 여기 볼, 여러분들 여기 봐주세요. 정리할 때 쓰는 방법이지만 여기 면이 요만한 면이 있습니다. 자, 여기에도 요 면 크기로 좀 배열을 해주고 싶어요. 요거보다 크지 않게. 그래서 여기 한 요 정도 면으로 들어간다라고 치면은 한 3칸 정도가 나오겠죠. 그죠? 3칸 정도가. 그래서 컨트롤 R로 여기 두 줄 두 줄 넣어주시면 되겠어요. 이렇게. 그리고 얘도 둥글게 다듬어 주겠습니다. 그리고 요거 측면에서 요 라인 만들었으면 이제 정면에서 자, 위치 잡아주시면 되겠죠.
자, 이번에는 여기 관자놀이 부분까지 연결해 줄게요. 여기도 3개. 뭐 이렇게 나눠서 하는 게 여러분들 좀 확인하기가 쉬우니까 요것도 extrude 해주시고 이렇게 3번 해주시고요. 점 머지로 연결해 주시고 뭐 한 번에 다 뽑아도 상관은 없는데 요거 그냥 여러분들 좀 구분하기 좀 쉬우시라고 나눠봤습니다. 지금 아직 여기 눈 부분 옆에 오각형이 있어요. 그거 무시하고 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이번에는 여기 이제 턱 옆에 턱선에서 이제 목으로 내려오는 부분이 잡힐 거예요. 자, 근데 지금 여기는 목이 앞부분에서 시작하는 부분이고 여기 목을 이렇게 둥글게 또 다듬어 줘야 되거든요. 그래서 지금 여기 보면은 여기는 면이 필요가 없어요. 이제 얘는 여기 면이 이제 필요가 없습니다. 요 부분. 자, 요것만 여기 요 한 줄만 뽑아서 얘를 여기 둥글게 모양을 다듬어 줘야 돼요. 목 두께에 맞춰서. 그래서 자, 요 라인만 요 두 줄로 갈까요? 요 두 줄? 요 두 줄로 extrude를 뽑아주신 다음에 얘도 라인 두 줄 잡아주시고 연결해 줍니다. 여기 이제 목선으로 들어가는 부분을 정리해 줄 거예요. 그래서 위에는 머지 시켜 주시고 얘네를 이제 턱, 여기 턱선 라인으로 모양을 다듬어 주세요. 자, 요 라인은요, 여기 안으로 이렇게 이제 지금은 너무 많이 들어가져 있는 상태인데 이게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목이 나오는 겁니다. 그래서 정면 또 보시면서 요 부분이 여기 지금 얼굴에서 보면은 목에서 가장 바깥으로 나와 있을 듯한 위치가 요 위치가 돼요. 여기서 둥글게 들어와서 여기 다시 둥글게 뒤로 들어가는 부분입니다. 그래서 요 기준을 잡아주고 여기 기준을 여러분들 좀 잡아주시고 정면에서 보면서 이 점이 여기까지 나와줘야겠죠. 요 목선 가장 끝에 있는 요 점입니다. 지금 extrude를 뽑은. 그리고 얘네들은 연결시켜 주시면 돼요. 연결, 그러니까 둥글게.
자, 여기 끝부분 뒤에서 보면요, 이렇게 돼 있어요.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부분 밑에서 봤을 때 이렇게 나옵니다. 이렇게 해서 여기 이렇게 둥글게 들어갈 거예요. 목이 굉장히 생각보다 정면에서 봤을 때 굉장히 목이 두껍게 나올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 요 정도까지 하면은 이제 목이 나온 목 라인까지 지금 저는 어떻게 좀 하면서 좀 더 다듬어야 되겠지만 지금 목이 굉장히 두꺼워요. 지금 제 거는 <laughs> 목이 너무 두꺼워서 목 좀 더 수정을 해줘야 될 것 같고, 자, 이제 두상 들어갈 겁니다. 두상 들어갈 거고요. 그래서 이렇게 모양이 나오면 귀 부분이 있는데 귀는 이제 전체적으로 체형이 다 나오고 나서 그때 귀 만들어 줄 거예요. 지금 바로 귀 들어가면 좀 이제 계속 어려운 파트로 넘어가기 때문에 좀 힘들고요. 자, 머리 들어가고 그 다음에 목 한 요 정도까지 뽑아주고 난 다음에 귀는 여기 구멍이 나 있는 상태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바로 이제 body 들어갈 겁니다. body 들어가서 이제 손하고 발 만들고 나면 이제 그때 가서 귀 만들어 줄 거예요. 이렇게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바로 도상 들어가도록 하죠.